예, 우리 오늘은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 말 때문에 상처받은 경험들이 한 번씩은 어, 있겠죠. 어, 주먹에 맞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만 혀에 맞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죠. 말로 인한 상처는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특별히 누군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해코지하려고 내뱉은 의도적이고 악독한 말들은 더욱 우리를 쓰라리게 만듭니다. 누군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에 대하여 험담을 늘어뜨리고 또 거짓말을 퍼뜨리는 것을 보면 밤에 잠을 이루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럽기도 하죠. 시편 오십이 편에서 다윗의 상황이 바로 정확히 그러하였습니다. 에돔인 도엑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에게 다윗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은신처를 제공하였던 아히멜렉과 그의 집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을 당하였죠. 이 에돔인 도엑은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울에게 붙어서 말로 다윗과 다윗을 돕는 자들을 해하기 위하여서 노력하였던 겁니다. 이렇게 어, 말을 가지고 거짓말을 퍼뜨리고 또 말을 가지고 어, 자신을 해코지하기 위하여서 노력하는 에돔인 도엑을 바라보면서 다윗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이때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이죠. 에돔인 도엑의 악독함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칠 절에서는 자신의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고 어, 이 도엑을 부르죠. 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다윗은 정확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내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자들은 악인들에게 스스로 복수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복수를 가르치지 않죠. 도리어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자, 우리에게 상처 주는 자들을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우리 편에서는 무조건적인 용서와 화해를 하라는 거죠. 이는 악에게 타협하거나 악에게 굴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믿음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심판의 날에 회개하지 않은 모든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어서 그 화해의 손길을 붙잡고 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면 그것대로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이고, 혹시 그들이 우리가 내미는 이 사랑의 손길을 거부하고 더욱 우리에게 완악하게 대한다면 그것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더하게 되는 결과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복수하지 않죠. 악인들을 향하여서 스스로 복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악인들은 끊임없이 성도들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죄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사실 서로를 찌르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죄 때문이죠. 혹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해하기 위하여서 간사한 혀를 사용한 적은 없는지 돌아보며 깊이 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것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다윗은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악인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때에도 우리는 복수하지 아니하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하려는 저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들의 악함으로 인하여 상처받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의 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도 마십시오. 우리가 누군가를 해하려고 노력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 악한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